안녕하세요, Kimdayeong이에요. 어, 지난번 로드샵 haul 영상 때 했었던 메이크업 tutorial로 좀 찾아와 달라 이렇게 요청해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셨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그 메이크업을 보여드리려고, 원래 제가 지난번에 가을 로드샵 신상 haul 올렸을 때 그 메이크업도 굉장히 요청이 많았었는데 지금 제가 시기를 좀 놓친 것 같아요. 그때 빨리 해서 올렸어야 되는데 뭔가 시간이 계속 안 맞고 안 맞고 하다 보니까 못 찍어서 아, 벌써 이렇게 겨울이 되고 조금 있으면 또 봄이 찾아오네요. 그거 아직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까요? 이제 곧 봄인데. 그 메이크업이 봄에 할 만큼 상큼한 메이크업은 아니잖아요. 좀 가을에, 거의 가을에 어울리는 메이크업이라서 지금 하기엔 좀 늦지 않았나 싶어요. <laughs> 그래서 그것처럼 좀 늦기 전에 이렇게 빨리 후딱 찍어봤어요. 모공을 좀 깨끗하게 가려줄 수 있는 프라이머를 이 모공이 보이는 쪽 있죠? 아주 소량만 이렇게 여러 방향으로 발라주어야 모공 사이사이를 메워줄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매번 화장대 앞에서 촬영하다 보니까 그게 너무 지겨워서 오늘은 좀 구도를 바꿔봤어요. <laughs> 자, 그 다음에는 헤라 매직 스타터를 적당량을 발라줄게요. 수분감도 피부에 전달을 해줘야 되고 피부를 되게 좀 뭐라 그럴까 화사하게 빛나는 것처럼 이렇게 모공을 메워주는 프라이머를 사용해준 다음에 펄감이 들어있으면서도 수분감을 전달해주는 프라이머를 사용해주면 파운데이션을 바르고 나서 이제 피부 표현이 되게 매끈하게 되는 효과, 되게 투명한 듯한 그런 피부 표현을 해주는 것 같아서 프라이머는 너무 막 많이 사용하다 보면 <laughs> 나중에 이제 파운데이션 바를 때 밀릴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소량만 사용해주시는 게 좋아요. 다음으로는 바비브라운 스틱 파운데이션을 발라줄 거예요. 이 바비브라운 스틱 파운데이션은 커버력은 떨어지지만 되게 피부를 깨끗하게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 피부가 되게 좋아 보인다라기보다 되게 투명한 느낌을 내주는 것 같아서 자주 사용하게 돼요. 보통 바비브라운 풀 커버리지 브러쉬를 사용하는데 제가 지금 그 브러쉬를 세척해서 말리는 중이라서 오늘은 좀 비슷한? 비슷한 느낌의 브러쉬를 사용해 줄 거예요.
약간 밝은 톤의 파운데이션을 사용할 건데 문샷 단지형 파운데이션이에요. 얘는 약간 레이어링 할 때 좋은 파운데이션인 것 같아요. 그 막 되게 무거운 텍스처가 아니라서 리퀴드 타입이더라도 좀 무거운 느낌인 애들이 많이 있는데 얘는 약간 생크림 같다고 할까요? 무스 같은 느낌? 음, 아무튼 좀 가벼운 느낌의 파운데이션이라서 레이어링하기 되게 부담스럽지 않아서 좋아요. 이렇게 앞부분 있죠? 우리 커버가 좀 필요한 부분들. 그리고 아까 좀 전에 사용했던 바비브라운 스틱 파운데이션이 삼 호거든요. 그래서 정말 제 피부톤하고 아주 흡사한 색이었다면 얘는 좀 밝은 색으로 사용을 해서 좀 얼굴에 입체감을 살려주는 작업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눈썹을 그려줘 볼게요. 이렇게 좀 밝은 브라운 컬러의 브로우 펜슬을 사용해 줄 거예요. 아랫 라인을 잡아주세요. 각도를 잡아주시고 이제 이 안쪽은 거의 채워주듯이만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제가 요즘에 좀 관심을 가지고 있는 브랜드예요. 섀도우 중에서 더페이스샵. 더페이스샵 섀도우 제가 테스트를 해봤는데 생각보다 은근히 괜찮더라고요. 특히 이 무팔 라인이 색깔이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모노아이즈보다는 좀 저렴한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기 때문에 한번 가서 사보시는 것도 추천을 해드릴게요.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얘가 탁한 브라운이 아니라서 메이크업 초입자 분들께도 추천해드리는 색이에요. 부담스럽지 않죠, 전혀. 언더까지. 여기에다가 한 번 더 다른 톤을 깔아줄 거예요. 얘는 에뛰드하우스의 해변에선 코코넛. 얘도 되게 부드러우면서도 너무 탁하지 않은 색이라서 사용해주기 좋은데 막상 발색을 해보면은 좀 진하게 발색이 되는 경향이 있어서 베이스 섀도우를 깔아준 다음에 사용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조금 더 좁은 영역에 이 두 가지의 섀도우 조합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모노아이즈를 제가 <laughs> 너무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다른 섀도우를 찾기 시작한 것 같아요, 지금.
괜찮죠, 조합이? 음, 요즘에 이 조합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데일리로. <laughs> 그 다음에 아이라이너를 그려줄 거예요. 오늘은 제가 리포인트 메이크업을 할 거라서 어, 라인을 조금 평소보다는 라인을 살려서 그릴 거예요. 저는 평소에는 라이너가 되게 스티커처럼 있는 걸 안 좋아하는데 리포인트 메이크업을 할 때는 라이너를 조금 더 세게 들어가는 편이거든요. 조금 더 상큼해 보이고 좀 더 새침해 보이거나 아니면 조금 더 귀여워 보이거나. 보통 리포인트 메이크업은 음, 섹시라는 아이콘도 있지만 청순이나 귀여움의 이미지가 더 강하잖아요. 브라운 아이라이너로. 그리고 이거는 개인 차이인데 아이라이너 브러쉬가 이렇게 짧은 게 더 좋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좀 긴 게 좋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는 이렇게 짧은 것보다는 긴 거를 선호하는 편이에요. 근데 길면은 이렇게 거울 같은 걸 들고 아이라이너 그릴 때 이 거울에 부딪히기 때문에 좀 불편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저는 좀 길게 긴 거를 사용해서 좀 시원시원하게 그리는 걸 좋아하거든요. 얘는 좀 보시면 이 솔에 되게 양이 많이 묻어나와요. 이렇게 잘 보이실까요? <laughs> 그래서 항상 이렇게 덜어내줘야 된다는 거, 입구에서. 그 점만 빼면은 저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에뛰드하우스 그 볼륨 픽서보다는 얘가 좋고, 근데 가격 대비는 그게 더 좋아요. 언더래쉬에 욕심이 좀 있으신 분들은 에뛰드하우스보다는 에스티로더 리틀 블랙 프라이머로 넘어오시는 게 좋으실 거예요. <laughs> 네, 얘는 좀 사용해줄 때 주의해야 할 점이 에뛰드하우스는 그냥 막 엄청 열심히 해도 되지만 얘는 마스카라 하듯이 되게 열심히 공들여서 해주다 보면 이 다음에 마스카라가 되게 떡지듯이 발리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가볍게 쓸어주듯이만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제 립스틱을 바를 건데 그 영상에서 립스틱 어떤 건지 되게 많이 여쭤보시더라고요. 여러분들 정보 박스 잘 안 보시는 것 같아요. 유튜브 영상에 이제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은 그 제목을 터치를 하면은 그 밑에 제가 작성해 놓은, 예를 들면은 그날 사용한 제품들 튜토리얼에서는, 아니면 제 에스엔에스 주소들, 음, 아니면 그날 제가 착용한 의상들까지 정보 박스에 적어둘 때가 많은데 안 적은 거는 거의 없어요. 아직까지 그거를 모르시는 분들은 한번 제목을 터치해보세요. 그러면 이제 내용이 쭉 나옵니다. 지난번에 로드샵 하울 영상 때도 제가 마찬가지로 그날 사용했었던 화장품들 목록을 써놨었거든요. 어, 그때 이 립스틱은 비디비치의 퍼펙트 스테이 립스틱 핑크 피오니라는 색상이에요.
매트 타입이고요. 저는 매트 타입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기 때문에 립스틱 살 때도 웬만하면은 제가 개인적으로 쓰고 싶은 것들 있잖아요. 뭐 튜토리얼 때 써야지 이런 게 아니고 어, 나 진짜 매트 립스틱 너무 좋아. 매트 립스틱 살 거야. 이런 날에는 항상 매트 립스틱만 사오거든요. 매트한 애들이 지속력이 좋아서 따로 이제 입술 메이크업을 수정할 일이 거의 없더라고요, 밖에서는. 이제 집에서는 좀 정교하게 그려놓은 다음에 이제 외출하고 뭐 음료를 마신다거나 뭐 밥을 먹는다거나 그러고 나서는 그냥 중앙 부분에만 툭툭 이렇게 쓱쓱 칠해주면은 따로 이렇게 거울 보면서 정교하게 그릴 일은 거의 없어요. 근데 비디비치 이 매트한 립스틱보다는 맥 매트 립스틱 그 라비앙 루즈 있는 그 라인, 그 라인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뭐 얘도 각질 부각이 뭐 심하거나 그러진 않지만 걔네 거가 더 각질이 안 일어나는 것 같아요. 매트한 편인데도 불구하고. 얘도 마찬가지로 각질이 일어나긴 하지만 또 맥의 그 라인보다는 각질이 조금 더 일어나긴 하지만 각질 부각이 전혀 없다는 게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이유예요. 다시 깨끗한 면봉으로 라인을 살짝 풀어줄게요. 자, 이제 마스카라를 해줄 건데 저는 좀 저렴이 로드샵 중에서는 메이블린 폴시 마스카라를 좋아하고요. 좀 비싼 고가 라인 중에서는 디올의 어, 디올쇼 아이코닉 오버컬 마스카라를 좋아해요. 이건 뭐 이렇게 줌 땡길 필요는 없을 것 같지만 또 아래 속눈썹까지. 저는 아래 속눈썹이 오른 이쪽이 조금 더 긴 것 같아요. 이쪽에 비해서. 항상 하면은 여기는 그렇게 티 안 나는데 이쪽은 티가 이렇게 많이 나더라고요. 그쵸? 여러분들도 좋아해 주신 것처럼 저도 되게 좋아서 어, 거의 삼 일 연속으로 이 메이크업 한 것 같아요. 어제 외출할 때는 여기에 이제 속눈썹까지 붙였었는데 이 메이크업만의 그 상큼함이 없어지더라고요. 속눈썹을 붙이면. 이제 블러셔를 해줄 건데 이 블러셔는 제가 되게 정말 굉장히 오랜만에 사용해보는 블러셔예요. 이렇게 웃었을 때 올라오는 이 제일 봉긋한 부분 말고 봉긋한 부분 밑에 음흠, 여기에 찍어줄게요. 어, 이렇게 지난번에 로드샵 하울 때 했었던 메이크업, 음, 여러분들이 요청해주셨던 메이크업은 끝이고요.
음, 오늘 제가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제품, 여기서 가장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제품은 더 페이스샵 섀도우랑 에뛰드하우스 해변에선 코코넛, 이 두 가지 조합이 정말 괜찮다는 거. 그리고 겨울인데 또 광 메이크업 하기는 되게 부담스럽잖아요. 이제 머리카락 막 달라붙고 먼지가 달라붙을 것 같고, 뭐 광 메이크업은 언제나 피부 표현할 때 굉장히 예뻐 보이는 메이크업이긴 하지만 오늘 저처럼 이렇게 모공을 메워주는 프라이머는 정말 소량만, 정말 소량만 이렇게 앞부분에 발라주시고, 이렇게 커버력은 좋진 않지만 좀 피부 표현을 되게 매끈하게, 좀 깔끔하게, 투명하게 연출을 해주는 스틱 파운데이션이랑 좀 자신의 피부 톤보다 반톤, 뭐 한 톤 정도 밝은 파운데이션을 얼굴 앞쪽에 이렇게 발라주셔서 약간 입체감 있게 표현을 해주시면은, 어, 여름, 겨울에도 뭐 언제나 망치가 짖어서 뭐 언제나 좀 부담 없이 광 메이크업을 즐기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평소에는 제가 의자에 앉아서 촬영하다가 오늘은 이렇게 침대에 걸터 앉아서 촬영을 하다 보니까 자세가 되게 이렇게 구부정해졌는데 여기서 찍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쵸? 아, 아, 맞다. 그리고 제가 어제 친구를 만났는데 친구가 저한테 되게 충격적인 얘기를 했어요. 제가 웨딩 촬영 영상을 올렸었잖아요. 근데 그게 다 죄다 협찬인 줄 알았다는 거예요. 아니에요. 혹시나 그렇게 오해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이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려요. 절대 협찬 그런 거 없었고 다 제값 주고 전혀 할인받지 않은 가격으로 하게 된 거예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laughs> 그럼 오늘의 메이크업 끝! 안녕! <laughs> 갑자기 급 끝내는 것 같네요.